오늘은 서서울 호수공원을 출발해서 지양산을 다녀오는 코스입니다. 서서울 호수공원. 왜 강아지는 안 놓고 가?
근데 오늘부터 충격받아.
어?
어저께 왔댔어.
아, 낙엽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렇게 예쁘게 붙어 있을 것만 같던 낙엽도 시간이 지나니까 숙성돼서 떨어지네요. 수북히 쌓인 낙엽이네요. 아, 도시. 새소리도 들리고, 벌써 숨이 차다. My God. 오늘은 물은 통과? 나 물 안 갖고 왔다, 오늘. 오늘은 물 안 갖고 왔어요. 여기저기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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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 하늘아, 하늘은 또 뭐가 궁금한가?
응.
어? 어. 네, 풀. 또 한 번 찍.
찍.
Oh my God.
아, 가져가. 크리스마스 트리 같네. 체리나무. 거기에 낙엽이 꽂혀 있어요. 고바위다, 고바위. 아, 고바위다. 아, 아주머니 같이 가세요. 아, 앞집 아주머니 같이 가세요. 오, 예쁜 산수유. 크리스마스 트리나무. 모르긴 하지만 내가 명명하길 크리스마스 트리나무 맞네.
아, 마스크. 아, good idea. 마스크를 벗자. 아, 와. 아이고. 앞집 아주머니 같이 가요. 아, 어제보다 왜 오늘 더 힘들지? 이상하네. 어제보다 오늘 더 힘들어.
응?
어제보다 오늘이 더 힘들어.
더 힘들어? 어제 왔다 갔으니까 그러지.
아, 쏘까.
응.
아, 낙엽 떨어지는 소리.
아, 낙엽.
와,
낙엽. 낙엽 떨어지는 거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라.
만추네요. 하고 있습니다.
아우.
아무리 붙어 있으려고 그래도 시간이 되면 떨어집니다.
응. 맞아. 인생도 마찬가지야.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오래 살려고 해도 다 낙엽돼서 떨어지는 게
그게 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래도 서글퍼요.
이쁜 것은 한때예요. 낙엽도 예쁜 건 한때고. 나무가 겨울에 휴식하려고
옷을 벗어?
옷을 다 벗어버리고,
그러면 옷을 입어야 되는데 나무는 반대네.
그러니까 자기가 겨울에 추워서 잎을 먹여 살릴 수가 없잖아.
응? 아, 그래서 이제 떨어뜨리는 거야?
떨어뜨리고,
휴식을. 그래갖고 이제 봄이면은 새로운 가지가
그리고 또 이게 낙엽이 1년만 영양분을 쓰고 빨아먹으면 이제 끝이야. 그러니까 새로운 순을 만들어서 봄에 다시 1년 동안 일을 하게 하는 거지. 자꾸 자꾸 젊은 잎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가.
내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몸은 늙어가요.
응? 그러니까 사람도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거야. 늙은 사람 죽고 애기가 또 태어나고. 오케이. 자연이랑 똑같잖아. 모든 거 사용하면 한계가 와. 어? 소비 기한이 있어. 소비 기한. 사비시야.
소미 기간하고 소비 기간이 틀리대. 아들이 그런데 소미 기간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기간.
누가? 응,
그렇다고 못 먹는 건 아니야.
응,
그렇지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기간 최대한도.
응, 응,
맛이 없더라도 그 먹을 수 있는 기간.
응. 그것도 못 먹는 기간.
그게 있어. 그리고 또 먹잖아. <laughs> 어?
우리는 아직 소미 기간인가?
아니지.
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기간은 아니지. 어?
우리 맛있잖아.
소미 기간은 지나갔고, 어? 그냥 소비 기간. 그래도 살아갈 수 있는 기간.
응.
그리고 나서는 먹을 수는 있는데 배탈 나든지 말든지 이렇게 하는 기간이 또 있지.
아, 진짜 빨리 와.
<laughs> 이게,
똥방패를 한번 친다.
아, 잘못 기간을 들었네. 아, 만추네, 만추.
똥방패를.
늦 가을입니다. 꽃이, 그 벚꽃이 필 때 엄청 예쁜데, 벚꽃이 질 때, 꽃비가 내릴 때 진짜 예뻤거든요. 네, 단풍도 똑같이 단풍이 들 때 참 예쁜데, 단풍이 떨어지는 소리, 단풍이 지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꽃비처럼. 이거 뭐야? 이거 낙엽비야? 낙엽이 비처럼 내리고 있습니다. 와, 그것도 웅장하다. 지는 것도 나쁘지만은 않네. 낙엽이 한 잎 두 잎. 장관이네요. 여러분, 낙엽 떨어지는 소리를 듣고 있나요? 네, 낙엽 떨어지는 소리. 오늘 집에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낙엽비를 보여드리겠어요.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 꽃비처럼 낙엽비도 장관이네요. 너무 좋죠? 낙엽 떨어지는 소리. 아, 며칠 있으면 더 장관일 것 같아요. 듣고 있나요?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
아, 꽃비처럼 낙엽비도 굉장히 멋있어요.
자기
아, すごい.
그 꼭대기로.
도시요. 빨리 쫓아가야지. 길을 잃었네. 와, 멋있다.
안 하려고 그러고.
미끄럽겠다. 도시요. 와, 낙엽 찢는 소리에 빠져서 촬영하다가 다 어디로 갔어요. 도시요 가나? 빨리 쫓아가야지. 옛날 옛날에 낙엽 밟는 소리 들리니 뭐 이런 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가을이 되면 무딘 감성에도 시인이 될 것 같네요.
물 한 번만
아주머니 같이 가세요. 하늘이 할머니 같이 가세요. 까치 소리네. 도시요.
다른 개들한테 나중에 올라오고.
가도 가도 끝이 인생길은 나그네 길. 라이브 하려고 그러는데 하늘이 할머니 노래 한 곡 불러주실래요?
응.
네?
아, 노래?
네. 생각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잘 부르지도 말고 그냥 불러주세요.
그냥,
어?
그냥 부르라고.
그냥 불러주세요. 네?
그렇게 부르라니까 이게 쑥스러워서 노래가 안 나오네.
아싸, 그딴 거 하지 말고 아무도 안 들어요.
아무도 안 들어요?
응, 아무도 안 들어. 관심 아무도 없어요.
여기서 부르면 또,
장 여사님 아무도 몰라요. 그치요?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우리 아들이 산에 다니면서 조용히 하고 다니라고 그랬는데.
아, 갑자기 노래하라니까 조용해져. 여직 떠들다가.
그러니까,
그만해. 빨리 하야크 해주세요.
노래가 아직도 안 불러서 아는 게 하나도 없네.
아, 테이프 돌아갑니다. 어머니 빨리 불러주세요. 빨리. 다른 사람한테 넘어갑니다.
아유,
찬스는 한 번이에요.
걸어가라.
하야크 불러주세요. 아, 이 가을에 노래 한 자락 아니 부리고 어찌 할 소냐. 하야크 불러주세요.
아유.
에?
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와.
불어오니
그다음 뭐야?
푸른 잎은 붉은 치마 갈아입고서 남쪽 나라 찾아가는 제비 불러보아 봄이 오면 다시 오라 부탁하노라.
남쪽 나라 부탁하노라.
아, 내가 다 불렀네. 이거 말고 다른 거 한 곡 더 불러주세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좋아하는 트로트 하나 더 불러주세요. 와,
그렇게 생각이 안 나네.
잘하다가 또. 딱이야. 한번 불러주세요. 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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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딱이야.
오빠가 딱이야.
전곡을 불러줘야죠.
응?
Oh my god, 라이브니까 빨리 불러주세요.
이제 뭐.
그냥 잊어먹은 대로 불러주세요. 여기 뭐 띵동댕 이런 것도 안 해요. 그런 것도 안 한답니다. 시가 있는 길.
누나가 딱이야.
시가 있는 길.
안녕.
인사.
안녕. <laughs> 왜 싫어?
인사. 인사.
싫어?
어머, 너 복실복실 얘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어머, 어머, 고마워요.
그러면 잠시 껐다가 생각나면 불러주세요.